오늘의 게스트 바로 프레디입니다.
프레디 돌려먹을 생각하니까 행복하네요.
네. 예.
좀 건방졌나요? 좀, 어, 네. 아, 네.
어, 나는 좀 열받아. 아, 잠깐. 예, 안녕하세요. 술꼬르망의 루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술꼬르망의 호치키스입니다.
우! 술꼬르망 크리에이터.
술꼬르망 크리에이터.
<laughs> 아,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그 호스트 하시게 됐는데, 어, 기분이 어떠세요?
네. 게스트를 볼일 생각을 하니까 행복하네요.
예. 그렇죠.
오.
그 재미예요. 그게 술꼬르망 정신이라고요.
오.
그렇죠. 어떤 분은 아주 질문을 아주 집요하게 질문을 준비하신 분이 계세요.
네. <laughs>
아, 그렇지.
근데 뭐 얼마나 준비가 돼 있는지 한번 오늘 한번 해보시고 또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봅시다.
네. 좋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의 게스트 바로 프레디입니다.
프레디.
예. 술꼬르망의 전 호스트 프레디입니다.
<laughs> 정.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음악하는 프레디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전 프레, 술꼬르망의 호스트, 네, 프레디입니다.
음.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내려놓으니까 보이네요.
어.
안 보이던 게 보이네요.
좀 열,
자세가 되게
어, 좀, 좀 건방졌나요? 좀, 어, 네.
어, 나는 좀 열받아. 아, 잠깐만. 어, 아, 안 되겠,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넥타이까지 풀러? <laughs>
머리에 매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야, 한, 한, 한번 가자.
어, 무섭게요.
야, 야.
머리에
<laughs>
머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호치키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여태까지?
제가 뮤직비디오를 찍어서 이제 곧 칠월 한 십팔 일쯤 나올 것 같은데 그 나올 앨범의 타이틀곡 뮤직비디오를 일 박 이 일 가평에서 네, 찍고
오. 오.
오, 타이틀곡 제목이 뭐예요?
왔습니다. 어, 캐리어라고, 에어컨 캐리어 아니고요. 이제 이렇게 밀고 다니는 캐리어 있잖아요. 예, 그런, 음, 음.
음, 여행 가방.
뭐 이제 여행 가시는 분들도 많고, 뭐 여행 가자 이런 의미로 이제 캐리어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예.
예. 누구랑 그렇게 여행을 가고 싶으세요? 우리 이 술꼬르망도 떠나고.
이제 혼자 가서 거기에 있는 <laughs>
아, 일본!
일본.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새로운 인연. <laughs>
그러면은 내가 하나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이제 술꼬르망의 정신이라는 게 있잖아, 우리는.
아, 그치.
그 술꼬르망 정신이 뭐라고 생각해?
여러분들 뭐 술꼬르망 보셨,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술을 솔직히 잘 안 마셔요. 마시지도 않고 뭐 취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술을 마시지 않지만서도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같이 재밌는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취해가는 느낌.
음. 술며드는 느낌.
어, 이게 술꼬르망 정신이지 않나.
그게 뭐예요?
아, 얘는 아직 이해하기가 좀.
어?
아.
너 지금 몇 살이지?
이게 서른 살이 넘어가면 알게 돼.
아.
어.
형이 저한테 따로 이렇게 전수 같은 거?
어.
술꼬르망에 대해서
아, 맞아.
오.
얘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 형이 완전 국힙 나무위키?
같이 약간 완전 래퍼 위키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가 약간 그거에 대해서 부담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포지션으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네, 그걸 아는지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그걸 아는지. 어... 나는 개인적으로 힙합 커뮤니티를 모니터를 다 해.
음. 와.
하루에 기본적으로 한두 시간은 커뮤니티 한 시간 있는 것 같아.
넌 진짜 국힙 빠다.
그치, 국이 빠지. 근데 국, 힙합은 안 해. 음악은 나는.
어.
국힙을 좋아하긴 하는데 내가 하고 싶진 않아.
그래, 그럴 수 있어.
어, 어, 나 왜냐면 그렇게 못 하거든.
어. 와.
난 내가 하고 싶은 음악이 따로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더 이제 팝도 좋아하고 뭐, 뭐 락도 좋아하고 나는 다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좀 더 거기서 좋아하는 음악을 할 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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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꼬르망 하면서 약간 만나고 싶었던 아티스트.
어.
음.
솔직히 말해?
음. 진짜 솔직히 말해야지. 그러면 그게 뭐. 그 거짓말을 말해봐. 거짓말로 말해봐.
<laughs> 뭐야?
<laughs>
릴보이 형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었어.
아, 릴보이
음, 음,
어.
최고지.
그리고 형이 뭔가 오랜만에 이렇게 긱스로서의 이인조가 딱 모이는 완전체의 모습을 사실
음,
아.
좀 한 번쯤은 기대했거든.
음.
어.
좀 관계가 좀 서먹서먹 하시죠? 좀.
사실 승택이가 술꼬르망이 오면 좋겠어. 그러니까 나도 전화를 해가지고 야, 술꼬르망 한번 나와라 했어. 심, 어, 심지어 전화했어.
어, 했, 어, 했어. 어.
전화했는데 걔가 어, 함? 했는데 걔가 술을 너보다 안 먹어.
둘이 이제 화해 프로젝트. <laughs>
뭐 싸운 적도 없는데 왜 화해를 해?
아, 근데 실제로 형이랑 릴보이 형이랑 좀 약간 좀 불화설이 많이 돌잖아.
호치키스가 만나고 싶은 아티스트는 뭐, 누구야?
기리보이 형이나 이제 그레이 형을 초대해서 왜 떨어뜨렸는지에 대해서 <laughs> 얘기도 해보고 싶고.
어어어어.
기리보이?
네.
쇼미 때 나 왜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지.
어...
<laughs>
나는 형이 술꼬르망에 초대하고 싶은 사람이 난 궁금해. 응.
정상수.
형, 그날이 마지막 회야 그러면은.
왜?
어? 나는 왜냐면 그날 형이 죽을 것 같거든, 느낌이.
왜? 내가 왜 죽어? 씨도 난 정상수 씨의 음악을 리스펙해.
어.
나 심지어 정상수 씨를 만난 기억이 있어.
음.
부산 서면에서.
아, 진짜?
오.
어, 그, 그분이 그 쇼미더머니 나오기 전에 만난 적이 있어.
Check this out. 나는
정상.
정상수, 부산 친구 유명 가수. 소감을 한번 얘기해봐.
진짜 솔직히 이 술꼬르망 하면서 진짜 너무 감사했고요. 진짜 이 술꼬르망이라는 것 자체가 저는 떠난다고 생각하지 않- 않아요. 이거는 진짜 크루처럼 계속 저희는 이 정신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할 거고, 제가 일본에 돌아와서도 만약에 뭐 이렇게 받아주신다면은 저는 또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야, 마지막 리드 멘트 한번 해라. 울지 말고.
제가 이 새끼 하면 여러분들 꼬랐네 해주세요. 네.
오케이, 여기.
이 새끼!
꼬랐네.
꼬랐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네, 열심히 할게요.
너 믿는다.
음.